우리의 환경은 흔들리고 있습니다. 봄과 여름의 경계가 흐려지고 병해충은 예측을 벗어나 더 빠르게 확산됩니다. 하지만 여전히 우리는 사람의 눈과 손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규모가 커진 농장, 복잡해진 생육 환경, 그리고 점점 줄어드는 농업 인력까지 지금의 방식으로는 더 이상 버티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새로운 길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작물의 병충해를 판별하고 대응하는 무인 방제 기술, 저전력 엣지 AI 기술로 온실 생육의 변화를 감지하는 저전력 경량 다중 센서 시스템. 이런 신기술을 만난다면 온실은 더 이상 사람이 돌봐야 하는 공간이 아니라 스스로 학습하고 대응하는 지능형 생태계가 될 것입니다. 새롭게 열리고 있는 미래 농업, 그 현장을 직접 찾아가 보았습니다. 전라북도 익산의 한 토마토 농장.
저는 지금 ICT 기술을 이용해서 토마토를 재배하는 smartfarm 농장에 나와 있는데요. 온도와 습도는 물론이고요. 빛과 양분의 조절까지 자동으로 관리한다고 합니다. 그럼 이런 핵심 기술을 개발하신 국립농업과학원의 김태현 박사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사님.
안녕하세요. 저는 국립농업과학원의 김태현입니다.
지금 여기에서 다양한 기술이 활용되고 있다고요?
네네. 지금 현재 여기 적용되어 있는 기술들은 모니터링 기술하고 이제 방제 로봇 기술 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모니터링 같은 경우에는 작물의 상태, 뭐 병이 온다든가 아니면 생리장애가 온다든가 이러한 것들을 갖다 이제 보는 부분들이 하나 또 있고요.
네.
그리고 방제 로봇 같은 경우에는 문제가 생긴 그 위치에 방제를 집중적으로 할 수 있는 이러한 정밀 방제 로봇, 예, 이런 기술들이 현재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함께 농장주님 만나러 가볼까요?
그래서
네, 저 토마토 정말 좋아하거든요.
진짜 네, 저 정말 많이 먹어요.
박사님도 많이 드세요? 네. <laughs> 농장주님,
<laughs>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토마토 농장주님이시죠?
아, 네, 맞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월화수목금 토마토 온실을 운영하고 있는 김태훈이라고 합니다.
네, 월화수목 금토마토 너무 이름이 귀여운 것 같아요. 농장 소개 자세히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희 월화수목금 토마토는 일주일 내내 토마토를 신선하게 먹을 수 있도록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그 농장 규모는 약 1,400평 정도 되고 현재는 대추방울 토마토를 키우고 있습니다.
네, 농장 규모가 꽤 큰데요. 현재 이 토마토 농장에서 ICT 기술이 많이 활용되고 있다고 들었거든요. 박사님, 어떤 기술이 활용되고 있나요?
뭐 가장 큰 특징이라면은 저희 과제인 그 수경재배 스마트 온실 무인방제 과제에서는 모니터링하고 그 방제를 연계하는 걸 가장 중심적으로 보고 있거든요.
네. 아, 네.
그래서 이제 모니터링을 통해서 뭐 병해충을 발견한다든가 하면은 좀 약간 집중 방제할 수 있는 이런 방향으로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제가 보기엔 생산량에도 많은 좋은 이점을 일으킬 것 같은데 생산량이 큰 수확으로 늘어나는 경우도 있나요?
뭐 이제 사실은 생산량 같은 경우에는 환경 조절이 제일 중요한데 환경 조절에 도움을 준다는 측면에서는 좀 약간은 의미가 있겠죠.
네. 네.
근데 더 중요한 거는 방제 로봇 같은 걸 이용해서 사람이 굳이 보지 않아도 되는, 예, 가만히 있어도 로봇이 알아서 돌아다니면서 확인하고 이걸 또 방제도 해주는 이러한 기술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생각할 때는 편의성의 이점이 더 크지 않나, 예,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여기 토마토 농장에 ICT 기술을 활용한 걸 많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지금 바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한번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네, 그러실까요?
네네네네.
네, 한번 보시게 되면 저기 왼쪽에 보시게 되면 보광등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이제 하늘이 흐리거나 날씨가 맑지 않을 때 저거를 켜주게 되면 식물이 광합성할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하신다 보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쪽으로 와보시면 여기 유동팬이라는 게 있습니다. 온실 내에는 이제 공기가 정체되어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계속 순환시키고 교반시켜줘서 식물이 증산을 더 잘해서 광합성을 더 잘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한다 보면 됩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저희는 스마트 온실이기 때문에 겨울철에도 난방을 해야 되거든요.
네.
그 난방을 할 때 아래쪽에 보시면 튜브 레일이 있고 이건 또 생장점 파이프라는 그로우 파이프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활용해서 겨울철에 난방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아래에 있는 이 레일 파이프 같은 경우에는 로봇이 이동할 때 필요한 이 통로의 역할도 하게 됩니다. 네.
생각보다 신기한데요? 이 거대한 로봇은 뭐예요? 청소 로봇 같기도 하고.
이거는 청소 로봇이 아니고 방제 로봇이라고 합니다. 예, 방제 로봇은 일반적으로 이제 농약을 분무를 해가지고 농작물들 이제 병을 미리 방지하기 위해서 뿌리기도 하고 이러한 농약을 갖다 사용하는 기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네. 네. 네.
네.
로봇이 되게 높은데 키 큰 사람의 역할도 해주는 건가요?
예, 뭐 보통 일반적인 작물하고 다르게 토마토는 굉장히 높게 자라거든요.
네. 네.
한 뭐 3m 최대, 예, 이 정도까지 자라기도 하고 그거에 맞게 이제 높낮이를 조절하면서 방제를 할 수 있는 이러한 기술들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gasps>
네.
그럼 이 방제 로봇을 토마토 재배할 때 직접 사용해 보시니까 어떠셨어요?
네, 일단 저희는 직원이 2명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방제하기 위해서는 2명의 직원이 각자 있어야 되는데 이 로봇을 사용하게 되면 직원이 굳이 있을 필요 없고 그동안의 직원들이 휴식을 취하면서 좀 체력을 보충할 수 있고 로봇이 이제 알아서 해주기 때문에 되게 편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오. 이 방제 로봇이 여러모로 장점이 정말 많은데 그럼 딱 한 가지 바라는 점 있으실까요?
네, 제가 사용해 보니까 이 무게 자체가 일반적인 농가에서는 약간 좀 사용하기 부담스러울 수 있어서 조금 더 경량화가 되게 되면 훨씬 더 낫지 않을까.
네.
그런 농가에 보급할 때도 되게 선호하는 장비 중에 하나가 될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박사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로봇의 경량화는 굉장히 중요한데요.
네.
모든 분야에서 그렇습니다. 예, 일단 첫 번째로 이동하는데 굉장히 많은 파워가 들어가거든요.
네. 네.
그게 이제 경량화가 되면 그걸 줄일 수 있어서 같은 배터리로 더 오랫동안 작업을 할 수가 있게 되죠. 그 부분은 꼭 저희가 해결해야 될 숙제입니다.
네.
네.
네, 아, 그렇지만 장점이 정말 많은 로봇인데요. 앞으로도 이 로봇이 많은 농가에서 활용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인터뷰에 응해주신 김태훈 농장주님 그리고 김태훈 박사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전라북도 전주에 위치한 농촌진흥청.
박사님, 여긴 어딘가요?
여기는 공학부에서 자랑하는 첨단 온실입니다. 예, 이름이 첨단 온실인 이유는 첨단 기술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예, 이제 좀 이따 소개해드리겠지만 병해충 모니터링도 있고 작물 생육 모니터링도 있고 온도나 습도를 조절하는 이러한 기술들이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오. 아. 네. 네.
네.
궁금해지는데요. 한번 같이 보러 가볼까요?
예, 같이 가보시죠. 네.
박사님, 여기에도 로봇이 있는데 이 로봇은 어디에 쓰이고 있나요?
예, 이 로봇 같은 경우는 모니터링 로봇이라 부르는데요.
네.
특정한 목적을 위해서 만들어진 로봇이라기보다는 저희가 이제 연구할 때 필요한 여러 가지 정보들을 얻고, 센서도 설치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카메라를 또 설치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용도로 작물 생육이나 병해충이나 이런 걸 분석할 때 쓰려고 만들어진 로봇입니다.
네. 아.
모니터링 로봇은 농장을 돌아다니면서 작물들의 사진을 찍고 그 이미지가 정상적인 재배 과정과 다를 경우, 즉 병충해를 입었다고 판단이 되면 알림을 줍니다.
그리고 여기도 지금 일반 온실처럼 보여도 토마토가 잘 자라기 위해서 또 숨겨진 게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기술이 또 숨겨졌을까요?
예, 이 온실은 그 네덜란드에서 많이 쓰고 있는 반밀폐형 온실 형태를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런데 차이점이 있다면 네덜란드는 유리 온실이고 우리나라에서 쓰고 있는 이 반밀폐 온실은 비닐 온실입니다.
네. 네.
예, 소재를 바꿨는데 소재를 바꾸면서 이제 저희가 고민한 게 어떻게 하면 온도랑 습도를 균일하게 유지할 것이냐, 이게 좀 약간 어려운 부분들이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그 부분을 갖다 이제 보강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유동팬도 유동팬인데 여기 보인 것처럼 수직팬이라든가 아니면은 여러 가지 기술들을 갖다 여기 이제 보이시면은 이 냉난방 이 기술을 갖다가 저희가 이제 그 외부에 공기를 갖다 이제 순환을 갖다 시키면서 이 공기를 만들어서 이제 내부로 이제 들여보내는, 예, 약간 이러한 기술들을 갖다가 같이 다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네.
생각보다 토마토를 키우기 위해서 여러 기술이 여기에 합쳐졌네요.
예, 굉장히 많은 기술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센서 같은 경우에는 총 75개의 센서를 설치를 해가지고 온실 내 온도, 습도, CO2까지 자세하게 측정하기 위해서 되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그 모니터링 하는 요소 구성 중에 하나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이 옆에 있는 서버실에는 저희가 작물 생육을 실제 영상으로 분석하고 있는 이러한 화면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네네. 한번 이동하시죠. 네네.
네, 토마토에 달려있는 이런 센서들은 어떤 역할을 하는 거예요?
토마토에 있는 이 여러 가지 정보들을 취득하려고 저희가 이제 뭐 아까 보여드린 뭐 여러 가지 다중 sensing 정보도 들어가 있고, 거기에 이제 더해서 저희는 작물이 어떻게 자라고 있는지를 실시간으로 보려고 이 CCTV 형태의 돔형 카메라를 달아서 이걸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오. 네. 작물들마다 달린 센서가 다른가요?
딸기하고 토마토는 보는 게 좀 달라서 기본적으로는 같은 종류의 센서라 볼 수 있지만 분석하는 모델이 다른 거죠.
네. 아. 네. 아.
작물의 이제 생육 지표 중에 토마토 같은 경우에는 얼마나 키가 컸는지, 그리고 줄기가 얼마나 굵어졌는지, 이러한 것들이 이제 건강의 지표가 되거든요.
아. 네. 음. 네.
건강 상태에.
음.
딸기 같은 경우에는 제일 중요한 게 뭐 열매가 몇 개나 맺혔는지, 그리고 이 열매가 맺힌 다음에 저희가 또 보고 싶어하는 게 얼마나 에너지를 빨리 한마디로 말하자면 본인이 흡수를 해서 이걸 갖다 이제 키우는데 도움이 되는지를 봐야 되는데, 광합성 지수라고 이 광합성을 얼마나 잘하는지를 갖다 또 봐야 되거든요.
네. 음. 네. 음.
그럼 연면적으로 이렇게 측정을 해야 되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 딸기 온실로 이동해서 제가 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그럼 딸기 온실로 이동해서 더 자세하게 이야기 나눠볼까요?
네, 그렇게 하시죠. 네.
이게 그러면 지금 딸기에 달린 센서에서 보이는 건가요?
네, 저희가 지금 현재 딸기 병해충하고 작물 생육을 동시에 보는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음. 네.
여기 보이는 건 지금 현재 완주군에 있는 그 농가에서 얻은 데이터들을 실시간으로 저희가 이제 받을 수 있게 이렇게 외부로 구성을 했습니다.
네. 네.
여기 보시면은 여기 밑에 보시면 뭐 흰가루병, 뭐 이거는 꽃곰팡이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병들이 사람이 찍을 수도 있고, 그리고 현장에 있는 이러한 CCTV로 동시에 수집을 해가지고 분석을 해서 이쪽으로 보내줍니다.
아. 네. 네.
예, 네네.
아, 그럼 이 로봇이랑 또 이 센서까지 모두 스마트팜 연구개발 사업단의 연구자로 참여하게 되면서 과제로 제출하신 건가요?
예, 맞습니다.
네.
저희가 어떻게 하면 원거리에서 온실을 갖다 관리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해서 이러한 웹 기반으로 어디서나 이제 본인의 농장을 보면서 이 정보들 들어온 걸 보고 병해충을 분석할 수 있게끔 하는 이러한 시설들을 만들었습니다.
음. 네. 오. 네.
네.
오, 한눈에 알아보기도 좋고 너무 좋은데요.
네네. 네.
그러면 이걸 개발하시고 나서 가장 크게 얻은 성과가 한 가지 있으시다면?
이러한 대표 성과들로 제가 뽑혀서 내부에서 이제 뭐 상도 받기도 했었고 이걸 가지고 이제 저희가 현장 실증을 진행을 하면서 그 현장에 적용을 해보고 이거 갖다 좀 더 확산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한 번 더 고민해 볼 수 있는 이러한 계기가 됐고요.
아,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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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처음으로 맡은 대형 과제가 이 과제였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더 많이 신경 쓰고 싶었고 상용화까지 가고 싶었는데 처음엔 그게 잘 안 됐었고 이제는 이제 상용화를 하려고 이제 실증을 하면서 예, 더 연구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네. 네.
네네.
앞으로 또 목표가 있으시다면 목표나 포부 한 말씀 여기 부탁드립니다.
이 온실을 결국에는 자동 제어를 하려고 저희가 이 연구를 하는 거거든요. 사람이 눈으로 안 봐도 컴퓨터가 알아서 판단할 수 있도록 하는, 이게 말하자면 컴퓨터의 눈이 되고 그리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센서들도 컴퓨터에 이제 인풋으로 들어가면서 이걸 가지고 이제 인공지능 분석을 해서 지금 환경에서는 뭐 온도랑 습도를 어떻게 해야겠다라고 의사결정을 하는 이 시스템 만드는 게 저희의 궁극적인 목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네.
예.
오늘 박사님과 함께 토마토 농장과 첨단 온실을 둘러봤는데요. 이 작물을 지키는 일이 결국에는 생명을 지키는 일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박사님께서 열심히 작물 연구하신 거 보니까 저도 좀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까지 드는데요. 앞으로 박사님이 연구하신 일 다 목표도 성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자세한 말씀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보이지 않는 작은 변화까지 감지하고 그 순간 필요한 대응을 수행하는 기술들. 농업의 자동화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가 지능화로의 전환을 의미합니다. 최소한의 자원으로 최대의 효율을 만드는 농업. 스마트 온실은 이제 선택이 아닌 지속 가능한 농업으로 가는 필수 조건이 되었습니다. 지금의 이 기술들이 농업의 미래를 어떻게 바꿔갈지 그 답을 찾기 위해 스마트팜 연구개발사업단은 내일도 노력하겠습니다.